안녕하세요. 영등포 솔라룩스 바이 스카이 오토입니다. 오늘도 네, 아우디 왔습니다. 어제도 왔고 월요일도 예약되어 있고 정말 고장이 많은데, 자, MMI 고장이에요. 화면 안 나오고 컨트롤 키패드 전혀 불 안 들어오고 버튼 작동 전혀 안 되는, 네, 딱 그, 그 우리가 알고 있는 MMI 고장이고요. 자, 일단은 어, 탈거를 해야 되는데 A4 같은 경우는 네, 여기 보이시는 엠엠아이에 어, 전용 공구가 있어요. 이렇게 딸깍 소리 날 때까지 공구를 꽂고요. 자, 앞으로 이렇게 잡아당기면 그냥 빠집니다. 이것만 있으면 아무 네, 부품 뭐 공구가 필요 없어요. 그냥 정말 잡아당기기만 하면 빠지고, 아래쪽에 커넥터가 여기 하나, 이쪽에 하나 두 개 있고, 빼고 나서 뒤쪽으로 커넥터들 싹 분리하시면 MMI 탈거가 가능한데, 이렇게 떼서 보내주셔도 저희가 수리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은 탈거해서 수리 한번 시작해 볼게요. 자, 아우디 A4 수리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MMI 화면 잘 나오고 있고요. 자, 라디오 넘어가면 이렇게 소리도 네, 잘 들어, 잘 나오고, 미디어 넘어가는 거, 자, 사제 내비 돼 있는데 내비, 자동차 세팅, 후방 카메라, 자, 이렇게 모든 기능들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아우디 엠엠아이는 정말 고장이 많고, 네, 수리가 가능하기 때문에 고장이 나도 보내주시면 되고요. 뭐 직접 오시면 제일 좋지만 직접 오시기 어려운 분들은 이렇게 택배로 보내주셔도 저희가 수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A4 비팔 모델이고 이천구 년식 네, 모델 MMI 수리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등포 솔라룩스 바이 스카이오토입니다.